2025만 912 오늘의 묵상. 2025년 9월 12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느덧 한 주간의 끝자락에 섰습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어제 우리는 죄가 어떻게 세상에 들어왔으며 그 결과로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 대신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를 보게 되었는지를 묵상했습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우리를 두려움과 숨음의 자리로 내몹니다. 오늘 말씀은 죄를 짓고 숨어버린 첫사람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죄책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인간. 그리고 그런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와 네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음성이 교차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아침 숨어버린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변명과 핑계의 자리를 떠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8절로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죄의 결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전에는 기쁨과 친밀함의 소리였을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가 이제는 두려움과 심판의 소리로 들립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습니다. 죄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임재를 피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숨어버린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9절에서 하나님은 아담을 부르시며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이것은 아담의 위치를 몰라서 물으시는 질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네가 어쩌다 그 비참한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었느냐? 고 탄식하시는 아버지의 아픈 마음이 담긴 질문입니다. 이것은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부르심입니다. 아담의 대답은 죄에 빠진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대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라고 변명합니다. 그는 자신의 수치와 두려움에만 집중할 뿐 불순종이라는 죄의 본질은 회피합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먹었느냐고 직접적으로 물으시자 그는 책임을 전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이 말 속에는 여자에 대한 원망뿐만 아니라 그런 여자를 주신 하나님에 대한 은근한 원망까지 담겨 있습니다. 여자 또한 뱀이 나를 깨물어라고 말하며 책임을 뱀에게 떠넘깁니다. 죄는 이처럼 관계를 파괴하고 서로를 비난하게 만듭니다. 유대의 미드라시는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난 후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아담은 자신의 죄로 인해 온 세상이 저주받고 동물들이 서로를 잡아먹는 것을 보며 비로소 자신의 죄의 무게를 깨닫고 130년 동안 땅에 엎드려 눈물로 회개했다고 합니다. 그의 눈물이 강을 이루었고 그 눈물에서 향기로운 향신료 나무가 자라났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죄의 비참함을 깨닫는 자의 진정한 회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변명하는 인간과는 달리 유혹의 근원인 뱀에게는 질문 없이 저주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저주의 선포 속에 인류를 향한 최초의 복음 놀라운 구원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15절의 말씀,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것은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를 결정적으로 깨뜨리실 것이라는 최초의 예언입니다. 이것을 신학자들은 원시 복음 프로토마이너스 유앙겔리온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절망의 한가운데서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첫째, 네가 어디 있느냐? 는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하십시오. 혹시 지금 죄책감과 수치심 때문에 혹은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을 찾아오셔서 네가 어디 있느냐고 부르십니다. 그 음성은 정죄의 음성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녀를 찾는 아버지의 사랑의 음성입니다. 더 이상 변명과 핑계의 나무 그늘에 숨지 마십시오. 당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수치와 실패를 가지고 정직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당신을 꾸짖는 것이 아니라 따뜻하게 안아주시며 회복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둘째, 책임을 전가하는 아담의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우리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탓하는 데 익숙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상황이 어쩔 수 없어서라고 말하며 자신의 책임을 회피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 바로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나의 삶의 문제들을 다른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영역은 없는지 돌아봅시다. 책임을 전가하는 삶은 결코 우리를 성장시키지 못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용서와 치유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 절망 속에서도 원시 복음의 약속을 붙드십시오. 우리의 죄는 크고 그로 인한 절망은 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죄보다 언제나 더 큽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가장 깊은 절망에 빠졌을 때 그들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오늘 당신의 삶이 실패와 죄로 인해 무너져 내렸다고 느껴집니까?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자리임을 믿으십시오. 십자가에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오늘 당신의 모든 절망을 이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이 최초의 복음, 그리고 완성된 복음의 약속을 굳게 붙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죄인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디 있느냐는 사랑의 음성으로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아담과 같이 죄를 짓고 부끄러워 주님의 낯을 피하여 숨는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저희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다른 사람과 환경을 탓하며 변명하기에 급급했던 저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나아가 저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정직하게 죄를 고백하오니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가 가장 깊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여자의 후손을 통해 구원의 길을 예비하신 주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십자가에서 사탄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저희를 짓누르는 모든 죄책감과 절망의 사슬을 끊어주시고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와 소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숨는 자가 아니라 주님께 나아가는 자로, 변명하는 자가 아니라 회개하는 자로, 절망하는 자가 아니라 복음을 붙드는 자로 살아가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의 삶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혹시 이번 한 주 하나님 앞에 숨고 싶은 죄나 실패의 모습이 있었다면 오늘 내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나아가 모든 것을 아뢰고 용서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모든 죄짐을 벗고 참된 평안과 기쁨으로 주말을 맞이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